그 이후로 알을 더 많이 주는 건 없네요. 좀 좋은 걸 많이 준다 생각했는데 별로 알을 안 준다. 음. 갈수록 알을 안 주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알 좋은 거 진짜 많이 줬거든요. 근데 자꾸 기본적인 알만 주고. <laughs> 나중에 십일이면은 아, 이거 다음에 십일이구나. 십일 다시 칠이라 그랬죠. 마지막이네요? 보스? 뭐지? 왜 십에선 안 주는 거지? 응! 쟤 위험하다. 지니? 그, 설마 그 지니? 램프에 아니겠지? <laughs> 오! 쉽게 됐다, 쉽게. 십 다시 육. 어, 괜찮은데? <laughs> 아, 칠까지는 그러면 만 팔천, 만, 음, 거의 그 정도겠구나. 기억의 메아리. 아, 사악한 기운? 아, 얘는 거미가 아니라 뱀이었구나. 음. 아, 얘네를 이제 여기가 끝나면은 십일이 그 성지인가 보네요. 광명의 성지? 아까 좀 넘겨서 보니까 제일 이쁘던데. 여태까지 본 챕터 중에. <laughs> 제일 뭐가 빛나고 막 분위기가 다른? 여기서 보스를 좀 불리티오? 쉽게 끝내면은 칠에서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쟤 줄 생각을 안 하는데? <laughs> 어, 그래, 수호, 수호. 아, 끝났다. 와, 얘 무슨 공격이 응. 어서 쫓아가자. 이대로 두면 성지가. 어, 귀여워. 어, 스, 스승님, 어떻게 해야 하죠? 음. 괜찮아. 어서 가자. 검은 로브를 어떻게든 막아야 해. 그리고 내 기억을 되찾고 싶어. 아. 스승님, 왜 그런 표정을? 뭔가, 아, 이번 전투도 저번이랑 같이 너무 빨리 한 것 같은데? <laughs> 왜 이렇게 요즘 들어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거지? 괜찮아요. 강화도 있고 그러니까. <laughs> 아, 만 구천이네요. 아, 강화를 올려야겠어. 어둠과 빛. 뭔가 이렇게 돈을 좀 잘 벌리면 좋을 텐데 돈이 생각보다 잘 안 벌려서. 그래서 그거 했거든요. 콜로세움? 그거 맞나? 한층 한층 올라가는 거요. 그거 하니까 돈 진짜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로 했었는데, 어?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했던 거 못 받은 거 같은데 돈을? 얘 왜 이래? <laughs> 뭐, 뭘 먹었길래? 적이지만 안타깝네요. 때로는 죽이는 것도 인정이지. 고통을 조금이라도 줄여주자. 고니, 캐서스, 부탁해. 아, 이상해. 뭔가 같은 나이들 같은데 누구는 존댓말하고 누구는 반말하고. <laughs> 마치 누리가 무슨 되게 뭐가 된 것 같다. 처음엔 반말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존댓말 쓰니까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근데 누리만 반말해요. 뭔가 그 빛의 그거라 그래서 되게 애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떠받들어주는 것 같은데 좀 뭔가 이상해. <laughs> 그냥 처음이 나은 것 같은데. 퀸즈 라미아. 어, 크다. 뭐야 이 향수, 뭐야 저거. <laughs> 이상한 보라색 향수를. 음.
이상한 냄새가 날 것 같아. 어, 아, 하나 죽었다. 큰일 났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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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가 더 죽을 것 같아요. 헉, 잠깐, 뭐야? 근데 왜 체력이 공격을 안 받아도 계속. 아, 독 때문에 그러구나. 이 보라색을 맞으니까요. 그래, 계속 다네? 쭉쭉? 근데 제발, 제발. 으, 저걸 피해야 돼, 저걸. 회복이 일단 죽으면 안 되고. 어, 다 돼간다, 다 돼간다. 깜짝아. <laughs> 아, 저 향수가 세네. 음, 다행히 한 마리만 좀 그렇게 됐는데요. 그래도 별 두 개겠지? 추종자? 어, 얘 뭐야? 스타일? 잠깐만요. 스타일 아까 내가 댓글에서 본 그 스타일이 이렇게 생겼나? 진화가 다 되면 이렇게 생기나요? 음. 와, 제일 세 보인다. <laughs> 아, 누리를 말하는 건가? 대체 무슨 말인지. <laughs> 저는 떠오르지 않는 기억에 이끌려 이곳까지 올 수 있었어요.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제가 어떻게 아내 조각? 헉! 목숨을 희생하며 이 세상에 희생하라고? 응. 누리님에게 대체 무슨 결례를... <laughs> 결국 마지막은 희생이... 응, 이야기가 안 끝났다. 음. <laughs> 내용이 좀 애매하게 끝나긴 했는데요. 별 두 개다. 다음에 또 뭐 제가 별 세 개를 <laughs> 만들어 오면은 될 것 같네요. 그래도 뭐 깨긴 했으니까. 전투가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음, 다음에는 당연히 챕터 십일 황혼의 신전에, 어, 황혼의 신전을 할 거고요. 이건 수량하고 나중에 다시 제가 해보도록 하고, 어, 이벤트?
와우! 얘 뭐야? <laughs> 어, 되게 멋있다. 날개가 <gasps> 네 개짜리가 나왔어. 와! 어, 이번 거 좀 알 괜찮은데요? 근데 이거는 다 낮은 건데. 어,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여섯 개나 있었어. 근데 이런 알, 알은 왜 주는 거지? 솔직히 이거 쓸 데가 없잖아요. 이거 재료로도 너무 이거 못 쓰는데? 별이 같지가 않으면? 왜? 아, 나 감자로 봤어. 감시자를. <laughs> 감자래. 그래서 <laughs> 순간 저게 어디 가서 감자야. 파란 감자가 뭐야 <laughs> 할라 했는데 감자가 아니네. 감자로 봤네. 음, 우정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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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파즈. 뭐가 진짜 많기는 하네요. 음. 아, 이거 도감 아닌가? 와! 보석 칠천 개예요, 다이아가. 저 아까 그 생각했거든요. 처음에 다이아가 육천 개 초반이었거든요? 근데 한 칠천 개까지 모아보고 알 그거 삼천 개 부화해야지 했는데 칠천 개 못 될 줄 알았는데 됐네요. 뭔가 안 될 것 같았었는데 금방 모았다. 그러면은 이걸 합시다. 확률 업 고급 소환. 터치할까? 스킵할까? 터치, 스킵. 스킵해야지. <laughs> 너무 많으니까. 어? 와우, 와우. 어? <gasps> 얘 뭔가요? 헐. 와, 얘 뭐야? 아, 너무 좋은데? <gasps> 아이, 귀엽다. 얘 약간 그 허스키 같다. 강아지. 개. <gasps> 아니, 얘를 보다가 갑자기 딱 봤는데, 와, 블래키? 해치? 이천칠백 개로 다시 한번 뽑아볼까요? 어차피 뭐 쓸 때는, 아, 근데 나 자리 공간 괜찮을까? 아, 뽑지 말까? <laughs> 아, 뭔가, 아니, 근데 보석에 쓸 데가 없긴 없거든요? 솔직히 이렇게 뽑는 거 말고 할 게 있을까? 얘 확률 업 아니죠? 확률 up 아닌 것 같은데? 몇 개 남았지? 사천 개 남았구나.
음, 확률 업은 어둠이랑 물이구나. 빙하랑 블랙 아머. 아, 하나만 더 할까봐요. <laughs> 하나를 더 어, 해도 되지 않을까? 음, 아, 기분 너무 좋은데? 이거는 아니고. 그렇다고 코스튬을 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. 음, 코스튬은 아닌 것 같고요. 쓸데가 없다. 진짜 보석은 이거 말고는 쓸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하나 더 뽑겠습니다. 스킵! 어머, 얘 귀여워라. 어, 얘 하나만 나왔네요? 어, 나 약간 얘 비슷한 애 봤는데? 같은 애인가? 어, 마일리지는 이백 개인데요. 기적의 알, 고대의 알, 한번 초월의 알. <laughs> 칠백까지 모아서 해볼까? 음, 기분이 좋은데? 이야, 어떻게 이렇게 좋은 애가 나와줄 수가. 어메, 보석 봐. 아, 다이아 봐. 와, 금세 이천 개 됐어요. 잘 주네, 다이아. 예전에 그때 댓글에서 어떤 분이 잘 안 준다고 이걸 다 깨면은 다이아 이제 많이 줄 일 없으니까 아껴 쓰라 그랬거든요. 근데 뭐 굳이 <laughs> 아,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? 아, 이제 강화를 좀 잘하면 되겠다. 돈을 좀 많이 모아서. 아이고, 귀여워라. 어, 어디 보자. 어, 도감 또 있네. 응? 아, 있구나. 아, 너무 좋네요. 너무. 아, 이런 애들은 다 잠궈놔야지. <laughs> 스타일이 좋다 그랬죠. 방어형. 일단 잠궈놓고. 아, 오르페우스. 맞아. 아, 얘네가 둘이 맞네요. 음, 이거는, 잠깐만요. 얘가, 와. 얘 완전 좋은데? <laughs> 아, 기분 좋다. 얘 바로 제가 레벨업이랑 이런 거 다 시킬 거고요. 얘는 댓글 보고 혹시 만약에 정보를 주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좀 얘기를, 댓글 이야기를 보고 결정하도록 할게요. 뭐 제가 맘대로 해도 되긴 하는데 뭐 또 혹시 모르니까. 음, 스타일이 방어라 탱커 역할? 근데 방어가 둘이 있는데 또 필요한가요? 그것도 궁금하네. 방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가? 음, 근데 자리가 없어요. 자리가 당연히 얘 블랙퀸은 늘 거거든요? 근데 얘 넣게 되면은 누구 하나를 빼야 되는데 지금 그 빼는 것도 문제고 아직까지는 애들이 되게 좋은 애들이 많아서 빼게 되면 얘를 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왜 그러냐면 얘도 지금 괜찮고. 어! 근데 번개 고룡보다 얘가 더 세네? 아, 얘 이거 그거에서 그런가 보다. 진화. 진화하고 승급 이거 해가지고 얘가 좀 센 거 같은데 얘도 하면은 나쁘진 않거든요? 근데 여기 잠금을 얘들을 풀어버리면 승급은 되는데, 아! 아니다! 삼성짜리 애들을 사성으로 재료로 써서 하면 되겠구나. 뭐 굳이. 그럼 되겠네요. 좋았어, 좋았어. 아이고, 쓸모없는 애들 진짜 많다. <laughs> 그러면 음, 다음에는 제가 이거 뭐 강화하고 뭐 하는 거 일일이 다 보여드리면은 좀 지루하실 수도 있으실 테니까 이거는 제가 따로 미리 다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드래곤 빌리지 이거 드빌 게임을 하겠습니다. 정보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, 어, 바로바로 또 할 수 있게끔 하고요. 음, 여기서는 이제 뭐 다 된 것 같아요. 칭호를 이걸로 했는데 나 뭐 한 거 또 있나? <laughs> 은근 뭐가 있더라고요. 음, 이 정도면 그냥 괜찮은 것 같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때 그리고 아, 고대의 탑이었구나. 콜로세움이 아니라. 아, 이거 했었거든요. 고대의 탑. 그러네. 돈도 이렇게 주고 보석도 주네? 헉, 좋은데? 제가 이걸 그때 몇 층까지 막 갔었는데 이거 처음에 이게 초기화 되는지 몰랐어요. 근데 초기화더라고요. 근데 이 열매를 얻기가 이거 하면은 이 열매 사는 게 뭘로 사는 거였더라? 그래서 그냥 안 샀는데 근데 나 받은 건가? 아, 어, 우편함이 안 떠가지고. 됐다. 벌써 이천칠백 개네요, 보석. 어, 좋아, 좋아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재미있게 드빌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기로 해요. 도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